이어서 예림단장 칼럼입니다. 오늘은 하나님 말씀에 기초한 회개 그 세 번째 시간으로 마지막 이 주제의 마지막 시간인데요. 오늘은 성경 말씀을 많이 읽게 됩니다. 여러분도 집중하셔서 귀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경 말씀이 나오면 같이 읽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하나님의 눈앞에서 우상숭배는 영적인 간음과 동일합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에 대한 불성실함을 보여주는 것이죠. 우상숭배에 대한 하나님의 의도를 알 수 있는 말씀을 보면 성령께서, 성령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속삭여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회개에 대한 성경 구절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린도전서 오 장 십일 절입니다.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다음은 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입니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받지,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숭배하는 자라 자나 간음하는 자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그 다음으로 고린도 후서 십 장 칠 절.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다음은 고린도 후서 육 장 십육 절입니다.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하셨느니라. 다음은 에베소서 오 장 오 절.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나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네, 다음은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다음으로는 베드로전서 사 장 삼 절입니다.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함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오 절입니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하는 자들과 우생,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느니라. 지금까지 우리가 읽은 성구들을 통해 확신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우상숭배를 범하는 자는 하나님과 영원히 거할 수 없으며 그들이 자신의 양심을 달래기 위해 어떠한 종교적 성향이나 모셔, 모습을 가졌는가와는 전혀 관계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상숭배를 행하는 사람들과 우상숭배의 죄를 깨달아 뉘우치고 회개하지 않는 자는 땅을 치며 크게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진리를 아는 지식만이 우리의 마음을 밝, 밝아지게 하며 초자연적인 회개, 초자연적으로 회개할 수 있게 합니다. 여기서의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이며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오늘의 예림단장 칼럼이었습니다.